북한이 지난 7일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대단히 중대한 시험을 했다고 밝힌 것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관련 내용 서울 스튜디오 연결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명민준 앵커, 내용 짚어주시죠.
네, 서울 스튜디오 나와 있습니다. 관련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민정훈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 교수와 함께 북미 협상 현안, 한반도 안보 과제 살펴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토요일이죠. 이제 북한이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대단히 중대한 시험을 했다. 그리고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서해 발사장은 이제 북한의 ICBM과 관련된 그런 장소여서 더 관심이 주목이 되는데 내용부터 좀 짚어주실까요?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7일이죠. 7일 날 평안북도 철산군 동창리에 있는 그 서해위성 발사장에서 대단히 중대한 실험을 했다. 그렇게 그 북한 매체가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북한 매체에 이제 인터뷰를 한, 그 브리핑한 북한 국방과학원 대변인 얘기를 한 것을 보면 이번에 진행한 시험의 결과가 북한의 전략적 지위를 변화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이러한 시험 결과가 김정은 위원장에도 보고가 됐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무래도 동창리 그 미사일 시험장, 저희가 흔히 말하는 동창리 그 미사일 시험장인데 그 부분에서 이제 그 북한의 전략적 지위에 관련된 어떤 중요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실험을 했고, 그리고 국방과학원, 그러니까 신기술을 개발하는 그러한 국책기관에서 대변인을 발표했다는 걸 본다면, 그 두 가지를 결합해 본다면 아무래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공위성이나 그리고 ICBM 관련된 어떤 관련 시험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이 주목받는 이유는 아무래도 북미 협상에서 뭐 명시된 건 아니지만 북미가 협상을 하면서 레드 라인, 즉 이 선을 넘으면 판이 흔들리거나 깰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해온 부분이 핵실험이라 북한의 핵실험이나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하지 않는다, 유예한다 이 부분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만약에 지금 추정하고 있는 것은 미사일 ICBM이나 인공위성 발사체의 엔진 실험, 즉 주로 이제 추정하고 있는 부분이 고체 연료를 이용한 엔진 동력 확인 실험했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본다면 물론 그 엔진 실험 자체를 가지고 레드 라인을 넘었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 그 미사일에 들어가는 주 동력인 엔진 실험을 했다.
예.
이것은 레드 라인 바로 목전까지 도발 수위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좀 엄중하게 받아들여지고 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동창리에는 이제 서해 위성 발사장 그리고 엔진 시험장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두 개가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작년 9월에 이제 평양의 남북 정상회담에서 이들 시설을 이제 영구 폐쇄하겠다 뭐 이렇게 약속한 적이 있잖아요. 이제 이런 발표를 이번 발표 어떤 의미로 봐야 되나요?
일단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미 압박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레드 라인이라고 하는 ICBM 시험 발사를 하기 직전까지 끌어올림으로써 북한이 임의적으로 설정해놓은 연말 시한 전까지 미국이 북한 비핵화 관련, 북미 협상 관련해서 입장을 변화하라고 강력히 촉구하고 압박을 하는 것이죠.
예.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레드 라인을 넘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그것을 참관하지 않았고, 그리고 굉장히 어떤 내용인가에 대해서도 명확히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도 협상의 판을 깨고 싶지는 않다, 이런 부분을 신중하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지만 북미 협상에 자기들이 설정한 연말 시한이 다가오는데 미국 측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연말이 지나기 전까지 미국이 입장 변화를 보여줘야지만 협상이 진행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갈 것이라는 그러한 강한 메시지를 이제 어떤 김정은 위원장, 북한 정권의 주요 관료들이 어떤 언행을 통해서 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런 군사적인 시위를 보여주는 것이죠.
예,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참관하지도 않았고 내용도 이제 밝히지 않은 점에서 연말 시한이 이제 북미 대화를 지키려는 것이도 있지 않냐 이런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도 현재 북미 협상의 판을 깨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예.
이번에 잘 아신 것처럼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2018년 초에 시작되면서 북한도 나름대로, 김정은 위원장도 나름대로 이제 자신이 추구해 나갈 경제 발전 모델이라든지 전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화시킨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아시는 것처럼 병진 노선을 이제 완성했기 때문에 끝내고 사회주의 경제 건설에 매진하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작년에 전원회의에서 채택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사회주의 경제 체제를 채택하기 위해서는 비핵화를 무기로 해서 이제 협상 조건으로 해서 대북 제재를 해제하고, 그리고 체제안전 보장 조치를 미국으로부터 얻으려고 했는 협상이 진행된 것인데, 이런 부분에서 북한도 굉장히 큰 노선 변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북미 협상이 깨지면 그걸 모두 접고 이제 과거나 혹은 새로운 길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한 전략적 결정이 결코 북한의 이익에도 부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이제 북미 협상의 판을 좀 이렇게 진정시키고 새로운 길로 가겠지만, 그 이전까지, 즉 자신들이 설정해놓은 연말 시점까지는, 시한까지는 북미 협상의 어떤 변화, 즉 미국 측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럼 미국 쪽 반응이 되게 중요할 텐데 미국 반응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위터를 남겼죠. 김정은 위원장이 똑똑하기 때문에 적대 행위를 할 경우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렇게 구두 경고로 맞대응을 했습니다.
이 미국의 반응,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앵커께서 잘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
김정은 위원장이 똑똑하기 때문에 이제 그 적대적 행위를 해서 모든 것을 잃지 않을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똑똑하기 때문에 레드 라인을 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넘지 말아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명한 판단하라 얘기를 했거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전략적 오판을 해가지고 이제 그 레드 라인을 넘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다.
예.
즉 미국은 군사적 옵션을 비롯해서 많은 수단을 이용해서 북한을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경고의 수위가 본다면 직접적으로 북한의 군사적 옵션을 쓰지 않겠다. 이 부분도 수위가 낮지만 북한이 끌어올린 도발의 수위에 걸맞는 이제 미국 측에서도 굉장히 강경한 대응 수위가 트럼프 대통령 최고 지도자 입에서 나왔다는 부분에서 본다면 한반도 상황이 굉장히 엄중해지고 있다.
예.
즉 북한이 끌어올린 어떤 도발 수위 그것 때문에 미국도 거기에 상응하는 그 대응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본다면 이제 앞으로 이제 연말 얼마 남지 않은 연말 시할까지 어떻게 북미 간의 어떤 언쟁을 주고받고 설전을 주고받고 어떤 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내년에 일어날 어떤 그 북미 간의 관계, 한반도 안보 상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북한의 이런 발표가 있은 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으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30분 동안 전화 통화를 가졌습니다. 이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아무래도 한반도 안보 상황이 엄중한 것하다는 부분을 좀 반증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청와대에서 밝힌 것처럼 이번 통화는 트럼프 대통령이 요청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고 한 30분 동안 이루어졌다.
예.
그리고 다른 의제가 비핵화, 그 북미 협상 관련된 북한 비핵화 관련, 즉 북한의 동향에 관한 것밖에 다루지 않았다. 이런 걸 고려해 본다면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북미 협상이 굉장히 중대한 기로에 섰다라는 판단을 하고 이러한 판단 하에 이제 한국과 의견을 교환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통화에서 아무래도 문 대통령의 의견을 묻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의견 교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진행될 상황에 대해서 정보를 교환하면서 서로 공조를 해나가자 이러한 식의 대화를 하지 않았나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당분간 필요할 때마다 통화하기로 또 약속했다는 점도 있었습니다. 자, 새로운 길이 이제 현실화되지 않도록 우리 정부가 최선의 노력을 또 다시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시점에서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우리 정부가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북한이 설정해놓은 연말 시한을 무난히 넘길 수 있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자 역할, 즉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북미 사이에서 좀 무난하게 그 안보 상황을 관리해주고 조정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사실은 좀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
예.
잘 아시는 것처럼 하노이 정상회담 이후에 북한이 남한에 대한 불만과 실망을 공공하게 표출해왔고, 그리고 그러한 그 상황 때문에 남북의 어떤 소통이 좀 원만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북미 간에도 이제 북한 비핵화 관련해서 입장차가 계속 존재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과거처럼 이전처럼 북미 간에도 어떤 소통 채널이 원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문 대통령께 전화를 해서 연말 시한을 넘길 수 있는 다양한 방안에서 얘기를 할 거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그래도 가시적인 카드라고 한다면 비건 대표, 미국 측 비건 대표가 이번 달 중순에 한국을 방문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문에서 과연 북한 측과 또 접촉을 하는가, 북한 측과 접촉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미국 측이 비핵화 관련해서 좀 더 융통성 있는, 탄력 있는, 즉 북한의 입장을 좀 고려해주는 입장 변화를 보일 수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렇게 된다면 북한 측도 판을 깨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떤 대화의 장이 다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니까, 그러한 그 공간을 마련해서 미국이 움직일수록 우리가 계속 이제 촉구하고 설득하고 그러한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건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지난 7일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향후 북미 협상과 관련해서 비핵화 이슈는 더 이상 협상 의제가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이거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되나요?
압박을 하는 거죠. 그 압박 수위를 김영철, 그다음에 최선희, 이제 김성 대사까지 굉장히 여러 김정은 정권의 어떤 핵심 어떤 관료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통계에 따르면 지난 10월에 싱가포르 스웨덴 실무회담 결렬된 이후에 북한이 대미 성명이나 담화를 발표한 게 15번에 달한다는 거예요.
예.
그거 굉장히 이례적인 거거든요.
예.
이 부분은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북한이 정해놓은 연말 시한을 앞두고 미국에 대해서 입장 변화를 촉구, 압박하는 메시지로 굉장히 보이는 거죠. 어떻게 이것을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북한도 급한 거예요. 이제 연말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측 입장 변화가 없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새로운 길을 택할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미국의 입장 변화를 촉구 압박한 그와 동시에 이제는 새로운 그 길을 가야 될 연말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들어가고, 그러한 책임 다 어디에 있다?
예.
미국에 있다라는 명분과 그런 수순을 밟아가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그러한 김정은 정권의 어떤 관료들의 그 발언 수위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본다면 새로운 길을 가기 위한, 그리고 한편으로서는 미국의 입장을 변화시키기 위한 압박의 수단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판이 깨진 건 아니고 전략적 줄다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연말까지는 벌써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극적으로 타결이 될 가능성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그 스타일을 본다면 우리가 올 지난 6월 말에 그 판문점에서 남북미 회동이 이뤄진 것처럼 그 극적인 반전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지금까지 어떤 진행되어 온 북미 협상을 본다면 과연 미국 측에서 현재까지의 입장을 보다 좀 융통성 있고 보다 탄력 있게 반영을 해서, 즉 북한의 입장을 반영해가지고 입장 변화를 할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연말까지 미국이 극적인 어떤 입장 변화를 보여서 어떤 그 북미 협상이 재개되고 어떤 교착 국면이 어떤 다시 물꼬를 트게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좀 낮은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북한의 도발 수위가 높아지면서 이제 북미 비핵화 협상을 둘러싸고 이제 긴장감이 높아지는 상황인데 이 시점에서 우리 정부의 과제 마무리 말씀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정부가 지난 2년 동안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그런 부분에서 잠시 숨고르기를 하는 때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2년 동안 달려온 그 북미 비핵화 협상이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이제 숨고르기를 한 이후에 다시 이제 재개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 정부가 냉철하게 상황 판단을 하고 이제 말씀드린 연말 시한을 무난히 넘기고 다시 북미 협상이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것처럼 내년 미국 대선이 끝난 이후에 다시 본격적으로 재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잘 관리를 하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북미 간의 어떤 그 긴장이 고조돼서 한반도 안보 상황이 악화된다던가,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 정부의 가장 중요한 외교안보 역할은 한반도 안보 상황의 안정적 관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재의 어떤 북미 협상에 있어서 교착 상태 이런 부분을 좀 안정적으로 관리를 해서 다시 그 향후에 다시 찾아올 어떤 북미 협상이 재개 있을 때까지 무난하게 관리하고, 그리고 그 내년이나 내후년에 있을 북미 협상이 재개를 준비를 해서 신속하게 재개될 수 있도록 그런 조건을 만들어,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 정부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남북 관계에 있어서는 이제 그 관계 부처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유관 부처가 계속 그 북한에 대해서 이제 다시 향후에 북미 협상, 남북 관계 개선을 하는데 나올 수 있도록 신중하게 명분을 정해주는 역할을 해야 될 거고요. 이와 더불어서 미국과 긴밀한 소통과 협력을 통해 가지고 한 번 더 안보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의 중재자 역할 다시 한번 바쁜 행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정훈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 교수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